제주, 제주도에 있는 돼지를 먹는 거라 생각하면 돼. 찍고 있어. 우와.
자기들이 본인이 생각할 때 안 이뻐? 이쁘잖아.
안 예뻐요.
이래 공주지 사람들아 무슨.
와.
나는 앞으로 공주로 살아야 돼. 알아?
네.
오늘부터 공주야, 알았지?
네.
공주로 살아야 되는 거야. 너하고 똑같은 몸이 어디 있나? 조선 팔도에도 전 세계를 다녀도 하나인데. 그러니까 귀한 몸이고 귀한 음. 행동하고 귀한 거 먹고 예쁘게 하고 또 예쁘게도 하다만 하니?
감사합니다. 음. 짠. 짠. 응. 근데 왜 샀어? 언니가 녹차 좋아할까 봐. 음.
확률이 높습니다. 들어갔습니다. 완벽하네요. 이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.
공을 찾으세요.
다른 슛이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.
찾으세요.
지금 클럽에 왔어요. 클럽 왔어요. 언니랑 제주도 클럽 왔어요. 죽어보자. 죽어보자. 술 달려야지, 언니 보여줘. 남자 가자. 가자.
You can handle this, baby, baby. Come on, come on. Do you really think you can handle this?
아. 멈춰요, 언니가. 음! 와, 개 크다.
좋아해, 아니 좋아했었지. 널 사랑해. 그건 남자였지. 구차해 보이지만 널 사랑한 적 없어.
한마디. 사랑해. <laughs>